오늘은 상표 신청 출원이라고 하는데, 이제 출원하기 전에 먼저 등록된 상표를 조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상표는 한번 출원하면 1년 6개월에서 8개월 정도 기다려야 등록인지 거절인지 알 수가 있는데, 상표 신청하는 법을 열심히 찾아서 신청을 하고 1년 반 넘게 기다렸는데 결국 거절이 되면 정말 허탈하겠죠. 내 상표가 등록이 될지 거절될지 미리 예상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선행 상표조사인데요. 주변에 보면은 선행 상표조사 없이 상표를 신청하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저희 특허 만지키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시간, 돈 낭비하면 안 되겠죠. 저희 영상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10분도 안 걸리고 선행상표 조사를 할 수 있습니다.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기초 버전 동일상표 검색 방법이 있고, 특허사무소, 변리사무소에서도 추가 비용을 받고 진행하는 유사상표 검색까지 혼자 쉽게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상표 조사하기 전에 꼭 아셔야 하는 내용이 있는데 아주 간단하니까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상품이 다르면 똑같은 상표를 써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상표를 신청할 때 지정상품이라는 것을 함께 입력을 하는데, 지정상품이라는 것은 내 상표를 여기에다가 쓰겠다 하고 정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갤럭시 휴대폰이 있고 갤럭시라는 이름의 정장이 있다면 원칙적으로 이제 상품이 다르기 때문에 동일한 상표를 써도 문제가 되지는 않는 거죠. 그렇게 선행상표 조사를 하실 때 신청하실 상품만 딱 살펴보시면 돼요. 이거 기억하셨으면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이제 도토리라는 상표로 휴대폰 케이스를 판매할 건데 한번 조사를 해볼게요. 네이버나 구글에서 키프리스라고 상표 검색하는 사이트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 특허 정보 검색 서비스입니다. 한국의 이제 모든 상표는 키프리스에서 검색을 하고요. 조사를 하고, 도토리라는 것을 여기다가, 그리고 저희는 상표니까 여기 상표를 검색을 합니다. 1272건의 이제 도토리라는 이름이 들어간 상표들이 검색이 되는데, 이거는 이제 특허사무소에서는 하지 않습니다. 특허사무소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스마트 검색을 이용을 하는데, 이 주황색 스마트 바를 클릭을 하면 큰 창이 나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먼저 등록된 상표 때문에 우리께 이제 안 되니까 이제 살아있는 상표들만 검색을 하면 돼서 이 전체 말고 전체를 해제하고 출원, 공고, 등록만 체크를 하면은 현재 등록됐거나 출원된 상표들만 검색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도토리라는 상표를 검색을 할 건데, 도토리를 지금 핸드폰 케이스에다가 사용을 할 거잖아요. 특허청에서는 상품의 조사를 어떻게 하냐면 다 하나하나 하는 게 아니라 각 상품별로 유사군 코드를 발급을 해서 유사군 코드로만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유사군 코드를 찾을 거예요.
유사군 코드 찾는 방법은 지정 상품에 간단하게 핸드폰 케이스, 스마트폰 케이스라고 검색을 하면 되는데, 이렇게 되면 검색되는 게 엄청 많을 거예요. 11,000개가 넘는데, 더 이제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최근에 핸드폰 케이스를 들어간 건 공고만 클릭을 하고, 요게 상위 노출되는 게 그 외국 출원들이 가장 먼저 노출이 돼서 좀 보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출원에 이제 서울 여기서 한국어 기준으로 하게 되면은 최근에 등록됐으면서 한국 위주의 상표들이 검색이 되는데, 그 중에 하나를 클릭을 하고 여기서 지정 상품 탭을 클릭을 하면 각 지정 상품별로 특허청에서 발급을 한 코드가 같이 보입니다. 여기 이제 핸드폰 케이스 보시면 핸드폰 케이스, 스마트폰 케이스는 06에 G390702라는 이제 유사군 코드를 알 수가 있죠. 그러면 핸드폰 케이스의 유사군 코드를 찾았고, 그러면은 도토리 검색하고 유사군 코드를 입력을 해서 검색하기 클릭을 하면은 도토리가 이제 지정상품 핸드폰 케이스에는 검색이 되지 않아서, 이렇게 이제 검색이 되지 않으면 우리 거 이제 등록이 될 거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제 기초편이 끝난 거고요. 실제 이제 상표 등록은 똑같은 상표, 동일 상표뿐만 아니라 유사 상표, 비슷한 상표여도 등록을 안 시켜주기 때문에 이제 비슷한 상표까지 조사를 해야 됩니다. 비슷한 상표, 유사 상표는 실제 특허 사무소에서는 이제 심층 조사라서 비용을 받고 조사를 해주는데, 챗GPT 사용해서 비용 없이 쉽게 찾는 방법 만지키 구독자분들에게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제 상표가 유사한지는 외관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호칭 어떻게 불리는지, 그리고 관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세 가지 기준으로 유사 판단을 하는데, 호칭에 대해서 먼저 보면은 요 자음 부분은 이제 기역, 만약에 내 상표에 기역이 들어있으면 키역이나 쌍기역 이런 것들도 비슷한 발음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묶었습니다. 비읍, 피읍, 쌍비읍 이런 식으로 묶어 있고, 모음 역시도 만약에 내 상표에 I가 들어있으면 발음이 어이여도 똑같으니까 어이라는 것까지도 조사를 해야 되고, 이 영어 부분이 많이 어려운데 영어에서도 이제 A라는 알파벳이 들어있으면 발음이 비슷해지는 알파벳 E나 AE나 EA까지 이제 묶어서 검토를 해봐야 됩니다. 도토리랑 발음이 비슷한 것들을 다 해야 되는데, 예를 들면은 도토리, 도토라, 도돌이 이런 식으로 이제 비슷한 것까지도 검색을 해야 되는데, 플러스는 or를 뜻하는 거라서 한 번 한 번씩 다 따로 해야 되는데, 이렇게 플러스로 묶으면은 한꺼번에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변리사들이 검색식이라고 하는데, 이런 변리사들도 이제 어려워하고 일반인들은 더 어렵겠죠. 이거를 이제 챗GPT를 이용해서 검색식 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제 챗GPT에는 이 프롬프트를 다 입력을 해놔가지고 이제 도토리 검색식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도토리랑 이제 발음이 비슷한 것들이 같이 검색식으로 짜여져 있는데 이 코드를 복사를 해서 키프리스에서 상표 명칭에 이제 검색식을 입력을 하고 아까 그 핸드폰 케이스에 해당하는 유사군 코드를 입력을 하게 되면 도토리뿐만 아니라 도토리랑 비슷한 이름을 가지는 상표들이 검색이 되는데, 또토키는 이제 심사관에 따라서 유사하다라고 볼 수도 있어서 이런 것들은 미리 알고 대응을 해놓으면 좋겠죠. 네, 그리고 도토릭소, 얘도 이제 발음이 비슷해가지고 선행상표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심사관에 따라서. 그게 나오게 되면은 이제 우리 도토리랑 도토릭소랑 이제 이러이러한 이유로 이제 다르다라고 주장을 해야겠죠. 지금 이거 얘 때문에 안 될 수도 있겠다. 도토리.co.kr 얘는 지금 요 중요부라고 하는데 이 중요부가 도토리가 그대로 들어가 있어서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클릭을 해보면 심사관에 따라서 비슷하다라고 판단을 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이제 지정상품을 보면 되는데 저희 지정상품의 유사군 코드가 G390702인데 지금 얘도 똑같이 G390702 해가지고 전화기라서 전화기랑 핸드폰 케이스랑은 지정상품은 다르지만 지금 유사군 코드가 똑같아가지고 특허청에서는 유사군 코드로만 먼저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이 지금 상표가 선행상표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일상표 검색했을 때는 나오지가 않는데 유사상표를 이제 넓혀서 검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유사상표가 검색이 돼서 더 정확도를, 상표 조사 정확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내 상표랑 선행상표가 동일한지 유사한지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지금 변리사들도 답이 없어서 뭐 정답이 있는 게 아니라서 판례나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나무위키에 엄청 잘 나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유사 판단을 할 때 여기 나무위키 참고하셔가지고 사례들이 실제 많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쉽고 간단하게 상표조사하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상표조사로 내 이름, 내 제품, 내 가게 이름이 상표권 침해가 아닌 것을 알았다면 아무 걱정 없이 그냥 쓰면 되는 걸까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덮죽 사건 기억하시죠? 덮죽 사건처럼 내 이름을 남한테 뺏길 수도 있어요. 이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상표 등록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상표 등록도 어려울 것 같지만 사실 집에서 혼자 하실 수 있는데, 그래서 다음 편에는 셀프로 상표 등록하는 법 쉽게 알려드릴게요. 온 세상 사람들이 특허 상표 디자인을 어려워하지 않는 그날까지 특허 상표 디자인을 가장 쉽고 깔끔하게 알려드리는 친절한 변리사 시리즈는 계속됩니다. 지정상품 찾는 법 더 자세하게 궁금하신 분은 저희가 이전에 영상 만든 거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허 만지키는 특허 법인에서 운영하는 지식재산 전문 유튜브 채널입니다. 저희가 상담을 좀 잘하는데 상담 신청하는 방법은 아래 설명과 댓글 남겨두겠습니다.